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은 저희가 실제로 이제 이번에 수업을 들었던 분들을 좀 어렵게 모셔가지고 어, 그동안의 장점과 단점, 또 소감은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좀 듣고 싶어가지고 이런 자리를 마련을 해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문호영이고요. 기계공학과를 나와서 비전공자로 수업을 등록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홍기고요. 컴퓨터를 전공했는데 이번에 자바스크립트는 이번에 처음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경식이고요. 저도 비전공자고 기계공학 전공했습니다.
사실 두 분 같은 경우는 비전공자잖아요. 근데 어떻게 개발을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기계공학과 이제 삼 학년 지나고 졸업을 앞두고 취직을 많이 찾아보다가 강사님 영상도 보고 아, 이런 개발자 이런 직업도 있구나 등록을 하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취준을 한번 해본 상태였는데 그냥 학사 출신으로서 어필할 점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강사님 영상 보니까 이제 좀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지원해서 등록해서 이제 배웠습니다.
코딩 좀 재미있으셨어요?
힘들지만 되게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럼 저희 수업 들으면서 야, 이거는 조금 장점이었다 라고 생각하는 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어, 무엇보다 실제 실무에서 쓰는 코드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진짜 대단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블로그를 보더라도 제대로 된 코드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 강사님이 주신 코드들 보면서 이거 하는 것만으로도 실무 실제 간접 경험하는 거니까 그럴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음,
또 수업을 유명한 수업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 데에서는 일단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많이 못한다고 생각했어요.
네. 음,
커리큘럼이 딱 정해져 있고 막 시간을 엄청 많이 투자해서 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번 수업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하고 또 내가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서 강사님께 질문을 언제든지 드릴 수 있고 그런 좀 소규모로 하는 게 훨씬 더 그게 좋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제가 생각하기에도 실무에서 쓰는 코드를 접해 볼 수 있는 거랑 그다음에 실제 프로젝트에 참여해 볼 수 있는 기회랑 그다음에 강사님이랑 이제 실시간으로 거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점이 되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아니, 근데 실제 저희가 수업을 하고 프리랜서 계약을 맺고 실제 프로젝트를 진행했잖아요.
네.
그 소감이 있으세요? 돈 받으니까 더 재밌죠?
네.
<laughs> 몇 번 하면은 수강료 바로 땡겨오실 것 같은데.
처음엔 샘플 코드 주고 이게 했는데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걸 뭐 이 정도 하고 돈을 <laughs> 받아도 되는지 약간 그런 것도 생각했는데 아, 확실히 실무 코드는 저희가 수업했던 코드도 나름 실무랑 비슷하지만 실무 코드는 확실히 달라서 그런 거 보면서도 되게 공부도 많이 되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런 것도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음, 음.
네.
동, 동감하세요?
예.
저도 뭐, 네.
예.
이 실제 코드는 그냥 그 서점에서 있는 책들에서는 찾을 수 없는 그런
어쨌든 그 돈 주고 공부하는 것도 재미지만 어, 일하고 돈 받는 것도 사실 큰 재미죠.
네.
그죠?
네.
네. 그럼 좀 이거는 아 이거는 개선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거는 단점이었다 라고 하는 부분들 있으면은.
일단 시간이나 일수가 많이 짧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많은 양을 하나에 넣으려다 보니까
본인이 개인적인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 음, 그게 단점인, 단점이진 않은데 하여튼 개인적으로 공부를 안 하는 사람들에겐 이게 수업이 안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제가 그 케이스였는데 <laughs> 아예 그 상영 서비스에서 사용하시는 그런 개념들을 많이 가져오셔가지고 그거 좀 따라하기가 조금 버거웠어요.
네. 음. 사실 제가 좀 반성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내부적으로도 어, 중급 이상 강의에 어울리는 게 아니냐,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럼 마지막으로 뭐 앞으로 계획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난 뭐 어떤 개발자를 좀 목표로 한다 뭐 이런 거라든지 있으면은 뭐 한마디씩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백엔드 쪽은 처음 해봤거든요. 이 수업 때. 생각보다 좀 성향도 많이 맞는 것 같고 해서 로 백엔드를 다루는 회사도 좋지만 나중에는 뭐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프리랜서로 또 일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어...
저는 우선 지금 백엔드 공부 계속 깊게 일단 백엔드부터 깊게 파고 싶어가지고 나중에는 이 백엔드 부분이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 그쪽이랑도 연계되는 접점이 있다고 어디서 들었어가지고 백엔드 더 깊이 공부할 생각입니다.
저도 이제 나중에 프리랜서 뛸 정도 실력이 되면 좋겠지만 아직은 좀 부족해서 이제 좀 공부를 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오늘 참석해 주셔가지고 너무 어, 감사하고요. 좋은 말씀을 잘 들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